아, 요즘에 미세먼지가 다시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. 요즘에 필요한 게 뭘까?
청정기죠. 음, 청정기를 고르실 땐 뭐부터 보세요?
음, 디자인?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면 더 좋겠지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청정기는요, 필터가 중요한데요. 어, Amway 공기청정기 엣모스피어는 먼저 걸러주는 pre-filter, 그리고 핵심 필터인 집진 필터와 그리고 탈취 필터로 구성되어 있어요. 특히 HEPA 필터는요, 아주 고성능인데요. 여기에 촘촘히 어, 깔려있는 거를 길게 쭉 늘렸을 때요, 약 구 점 육 미터예요. 이 긴 필터가요, 작은 공간에 진짜 촘촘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에이치 십사 등급을 받고 있는데요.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까지 걸을 수 있어요.
음,
초미세먼지 기준으로요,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보다 약 한 배나 작은 거예요. 대단하죠.
오, 그렇구나.
그리고 또 탈취 필터는요, 아주 작은, 어, 활성탄이 이루어져 있는데요.
음,
작은 산소 알갱이가요, 표면적을 합쳤을 때 축구장 이백오 개의 크기래요.
오.
음, 어마어마하죠. 어, 그래서 이 탈취 필터는요, 팔 세제곱미터 공간 내에서 유해가스를 평균 구십사 퍼센트를 제거할 수 있대요. 이 유해가스는요, 새집증후군의 원인인 포름알데히드, 그리고 아세트알데히드, 그리고 암모니아, 그리고 톨루, 톨루엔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걸 아주 초강력 탈취 필터예요.
아, 어, 아주 고성능 청정기인데, 그러면 이런 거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?
아, 그렇지 않아요. 엣모스피어 스카이는요, 에너지스타 인증도 받은 제품인데요. 월 평균 전기세가 사만 원 정도 나오는 가정을, 어, 테스트를 했을 때 일 단계를 이십사 시간 가동시켰을 때요, 한 달 전기세가 약 팔백오십 원이에요.
음.
음, 그리고 과자 하나보다도 진짜 저렴한 가격이죠.
오, 좋은 설명 많이 해줬는데, 그래도 다른 타사 것도 좋지 않을까? 왜 꼭 Amway 거여야 되는 거야?
그럼 좀 더 객관적인 자료를 좀 필요하신 것 같은데요. Amway는 인증을 빼놓을 수 없어요. 전 세계 백삼십 개국에서 기업에서 사용 중인 영국 알레르기 재단으로 보, 어, 보신 적 있으세요? 없으세요? 어, 이 재단은요, 독립적이고 과학적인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실내 환경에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고 제거할 수 있는 제품을 인증 부여하는 건데요. 요즘 우리나라 제품에도 인증 마크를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이게 붙였다고 해서 다 같은 인증은 아니에요.
음,
엣모스피어 스카이는요, 박테리아, 고양이털, 포름알데히드, 그리고 바이러스 등등 열아홉 가지 전항목 백이 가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감소시킨 인증을 받았는데요.
음,
한두 개가 아니라 전항목 그 모두를 받았다는 거예요. 또 그리고 미국 가전, 어, 제, 제품 생산자협회로부터 공기 정화율에 대해서도 인증을 받았는데요.
음,
일 분 동안 일 리터 생수병 사천이백오십 개나, 어, 즉 일 초 동안 생수병 칠십 개의 부피를 공기를 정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음.
와, 진짜 대단하다.
정말 대단하죠. 어, 이외에 커넥트 앱을 이용해서요, 어, 필터의 수명, 그리고 외부에서 청정기를요, 껐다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그런, 어, 기능을 할 수 있고요.
음.
그리고 실내에서의 공기질까지 체크할 수 있어요.
어, 그러면 이거 사면 Amway에서 정말 좋은 혜택을 준다고 하던데.
어, 네. Amway는요, 일정 비율 구매 소비를 하시게 되면 다시 현금으로, 어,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포인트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든 쓸 수 있는 현금 캐시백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아주 현명한 소비 방식이에요.
아, 그럼 가격은 얼마나 하는 거지?
음, 가격은요, 백오십팔만 원이에요. 이 제품을 구매하면요, 팔십구만 원, 약 팔십구만 원의 포인트가, 어, 받을 수 있는데요. 육 퍼센트와 그리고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서 약 칠만 삼천 원의 현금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어요.
내가 필요해서 산 건데 캐시백까지 주는 거야?
어, 그럼요.
어, 정말 좋은 혜택이구나.
어, 그리고요, 바로 다음 달 내년 일월에는요, 강력한 프로모션으로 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십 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이 있고요. 두 번째, 지금까지 쓰고 계셨던 엣모스피어 청정기 하나로는 역부족이었던 지방 공기를요, 스페셜 보상 프로그램 혜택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청정함이 두 배 되도록 어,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엣모스피어 스카이를 한 대 더 장만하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. 후회 없는 찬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.
음, 백오십팔만 원으로 월 십오만 팔천 원으로 결제하셔도 되고요.
기존 청정기가 있다면 아래 하단에 보시면 시리얼 넘버를 제공했을 때요, 십이 퍼센트 할인된 십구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요, 백삼십구만 원으로 구매하시면 월 십삼만 구천 원씩 결제하면 되-, 돼요.
추가적으로
어, 이 길 다음 달 십사 일에 육만 육천 원부터 칠만 삼천 원의 현금 캐시백이 쏙 현금으로 입금이 돼요.
줄줄이 혜택들을 꼭 담아가세요.
줄줄이 혜택들을 꼭 담아가세요.